비번 걸려 있나 봐요?
아, 네.
이 가급적 비번을 풀고 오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컴퓨터를 계속 재부팅하고 막 이래야 돼서.
아, 네.
씨피유는 몇이에요?
만 칠백이요.
만 칠백이요?
네.
조립은 언제 하셨어요?
조립은 이거 그러니까 이, 그 네.
대충 그냥 뭐. 예.
요번 연도 초? 반본체를 사서 중고로 나머지는 그냥
예. 아. 그러면 중고 산 건 뭐 어떤 거 중고 샀어요? 반본체 뭐 뭐 뭐.
어 메인보드 이거 스틸 레전드랑 만 칠백 요거만.
네. 씨피유하고 쿨러는요?
네.
그냥 아, 그런 거예요?
쿨러는 그 아는 형이 준 거 그냥 달았거든요. 근데 언제 샀는지 뭐 네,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.
아, 네네. 아, 네네네. 아이 세븐 만 칠백인데 CPU 온도가 높아진다 이 말씀이신 거죠?
네네. 아니 뭐 다운되거나 그런 건 없는데 그 온도 보는 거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.
예. 깔아 놓으셨어요?
네, 그걸로 하나 평소 괜찮은데 뭐 게임 하나만 돌리면 갑자기 소리 엄청 커지더니 예, 온도가 막 여기 백이 찍히더라고요.
네. 예, 예. 소리는 뭐, 네, 커지겠죠?
근데
어디 볼까요?
원래 안 이랬던 것 같은데 갑자기 이런 것 같아서.
요즘에 최근에 갑자기 그렇다고요?
네.
써멀 재도포나 뭐 이런 거 안 해보셨어요?
네, 안 해봤어요.
일단 온도를 좀 보고 써멀 재도포를 좀 해보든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현재 아이 세븐 만 칠백 씨피유에 엠에스아이 이열 이사공 수냉 달려있고, 게임할 때 온도가 많이 올라간다, 이런 증상으로 입고가 되어 있고요. 현재 아이들 시 최대 온도 오십칠 도, 현재 사십이 도, 사십삼 도. 여기서 시네벤치를 한번 플레이를 해보죠. 어, 온도가 높게 올라가네요, 확실히.
네.
지금 시네벤치라고 씨피유 부하주는 프로그램인데 이제 막 돌렸거든요.
네. 네.
근데 구십팔 도 찍네요.
네.
그러면은 문제가 있어요.
음.
왜냐면 요 정도 때 백 도 찍었네. 백 도 찍었죠?
네.
요 정도면 만 이천칠백인데 온도를 이렇게 안 잡아줄 리는 없을 것 같은데.
뭔가 뭔가 얘가 이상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잘 모르니까. <laughs>
펌프 알피엠은 잘 돌고 있긴 해요.
어,
알피엠은 잘 돌고 있긴 한데, 수냉은 누가 달았어요?
어 이거 준형이 달아줬어요.
처음에? 아, 그 형님께서?
네네.
어, 그때는 괜찮았다고요?
네, 처음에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제 생각에 뭐 이런 거 생각이 안 들었으니까.
어, 못 느꼈으니까.
네.
네. 일단 씨피유는 안 뺄 거예요.
네.
써멀이 좀 밑으로 좀 많이 흘러서 현재 지금 사십 도 정도 되고요.
네.
최대 온도가 사십칠 도. 여기 우리가 아이들 시 아무것도 안 했을 때 그래도 온도가 좀 높네.
네. 오.
올라가네.
네.
수냉은 고장날 수 있는 원인이 되게 많아요. 항상 말씀드리는데, 그렇다고 안 좋은 건 아닌데 이제 고장률로 따지면 많죠.
네.
제가 일단 펌프는 풀로 해놨거든요.
네.
이렇게 해서 한 번만 더 돌려보고요.
네.
안 되면은 만 이천, 만 칠백이니까 듀얼 공랭 하면 뭐 충분히 온도 잡을 거예요.
어, 바로.
바로 찍죠? 백 도?
<laughs>
예, 똑같아요. 일단 쿨러를 좀 바꿔보자.
네.
아, 저도 이거 아는 형이 써보라고 해서 공- 공짜로 그냥 주니까 쓴 건데, 저도 그전에는 계속 공랭만 썼거든요.
네. 아, 아, 그래요?
이거 처음 써본 거예요.
어, 처음 썼는데 좀 그러네.
네. 어, 이제 안 쓸 것 같아요.
<laughs> 아무튼 듀얼이니까요. 일단 온도가 기존보다 훨씬 떨어졌죠.
네.
아이들 시 삼십 도, 최대 사십 도.
아, 네.
그죠?
아까 사십 도, 오십 도였던 것 같은데.
네, 여기서 벤치를 돌렸을 때 일단 첫 출발은 괜찮아요? 아, 최대 온도 칠십일 도, 현재 육십구 도.
어, 네.
네. 최대가 지금 한 칠십 도 정도 내외밖에 안 찍죠?
네.
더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, 내가 봤을 때. 네, 일단 이렇고 한 십 분 정도 플레이를 해보면 이제 오케이 될 것 같아요.
어, 아까는 막 바로 백 도 찍더니.
아까하고 많이 다르죠? 그렇죠. 그러니까 어설픈 수냉보다 일반적으로 <laughs> 괜찮은 그냥 듀얼 팬이 훨씬 나아요.
네. 어,
소음도 그렇고. 얘가 지금 백 퍼센트 부하를 주고 있는 거니까 소음이 요 정도거든요.
어, 조용한데?
기존 수냉보다 더 조용할 수도 있어요.
네.
네.
대장급 가야 된다 막 이래갖고. 어,
녹투아를 달려면 뭐 장단점도 있긴 한데, 녹투아가 일단 무거워요.
네.
좀, 좀 꽤 크고 또 가격도 비싸고, 예.
아, 네.
그런 거에 비해서는 사실 요런 게 훨씬 더 가성비가 있죠. 그리고 K 모델도 아니기 때문에 고객분이 K 모델이면 그래 좀 뭐 하는 거에 따라서 좀 쿨러를 좀 더 좋은 걸로 껴 하겠는데, 논 K 제품에 이 정도로도 충분히 받쳐주니까.
네. 네. 어,
지금도 한 오 분 지났거든요. 한 육 분 돼가는데 최대 온도가 지금 칠십오 도밖에 안 나오잖아요.
네. 아,
예, 그러면 이 씨피유는 이 정도 공랭으로는 충분하다.
음흠.
예, 칠십오 도니까 얘가 제가 봤을 때는 암만 뚜껑 닫고 고객분이 막 다섯 시간씩 막 게임을 해도 팔십 도 초중반 넘어가진 않을 거예요.
네. 음,
지금도 최대 피크는 칠십오 도인데 현재 육십팔 도거든요.
육십팔 도. 네.
요거만 마무리되면 이제 마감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네. 아예 아닙니다. 지금 벤치 계속 돌리고 있는데 지금 clock도 최대 clock이 사 점 삼인데 지금 얘도 사 점 일에서 사 점 삼 계속 방어하고 있잖아요.
네. 아, 예.
그래서 이 정도면 괜찮다.